2만 원짜리 지폐가 불필요한 특약상해 수술비, 골절 진단비 등이라는 이름의 종이 조각들로 찢겨나가는 모습. 그 옆에서 1만 원짜리 지폐가 자부상 30만 원, 6주 미만 합의금이라는 단단한 방패로 변신한다. 중앙에 월 2만 원 운전자보험 100% 호구입니다. 월 2만 원짜리 운전자보험, 사실은 당신의 돈을 녹이는 쓰레기 특약 덩어리일 수 있습니다. 보험 설계사 말고 10년차 회사원이 파고들어 찾아낸 월 1만 원 이하 가성비 운전자 보험의 세 가지 필수 조건을 공개합니다. 한 운전자가 스마트폰으로 보험료를 결제한다. 월 23,500원이라는 숫자가 찍힌다. 뿌듯한 표정의 운전자, 든든하구만. 상해 수술비에 골절 진단비까지. 이 정도는 돼야 진짜 보험이지. 안녕하세요. 보험사의 달콤한 속삭임 뒤에 숨은 칼날을 찾아내는 평범한 회사원 빅지식과 빅재미입니다. 저는 보험 설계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진실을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매달 내는 2만 원, 3만 원짜리 운전자 보험. 그거 사실 절반 이상이 그냥 쓰레기일 확률이 99%입니다. 오늘 저는 당신이 호구인지 아닌지를 단 세 가지 질문만으로 판별하고 당신의 보험을 월 1만 원 이하의 진짜 배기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운전자 보험은 스마트폰이 아니라 보조 배터리다. 먼저 이 개념부터 뇌에 바꿔 가셔야 합니다. 운전자 보험은 100세까지 보장받는 건강보험이 아닙니다. 법이 바뀔 때마다 갈아타야 하는 20년짜리 소모품이자 위급할 때만 쓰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에 카메라 기능, 게임 기능 넣는 멍청한 짓 왜 보험에다 하고 계십니까? 상해 수술비, 골절, 진단비 같은 건 당신의 실비보험에 이미 다 있습니다. 그런 쓰레기 특약들 때문에 당신의 돈이 매달 녹아내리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당신의 보험 증권을 열고 딱 세 가지만 확인하십시오. 첫 번째 질문, 아주 살짝 긁혔는데 30만 원 받을 수 있는가? 자동차 부상치료비, 줄여서 자부상이라는 특약입니다. 사고 시 가장 흔한 14급 부상. 그냥 목 좀 뻐근한 염좌만 나와도 얼마를 주는지 확인하세요. 대부분 10만 원일 겁니다. 하지만 찾아보면 30만 원을 주는 곳이 분명히 있습니다. 월 보험료 1만 원 내는데 사고 한 번 나면 2년 반 치 보험료를 공짜로 버는 겁니다. 이게 진짜 가성비입니다. 30만 원 아니면 그냥 거르세요. 두 번째 질문, 애매하게 다쳤을 때 합의금은 나오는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즉 형사합의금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보험은 전치 6주 이상 중상해부터 보장해줍니다. 이거 함정입니다. 현실에서는 애매하게 4주, 5주 진단이 나오는 사고가 훨씬 많습니다. 만약 당신의 보험이 6주 미만 사고는 보장해주지 않는다면 그건 반쪽짜리 보험입니다. 당장 확인하세요. 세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이 모든 걸 다 넣고도 월 1만 원 이하인가? 그렇습니다. 위에서 말한 두 가지 핵심 기능, 그리고 필수 특약 벌금, 변호사비를 다 넣고도 월 보험료는 1만 원을 넘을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1만 원 이상을 내고 있다면 당신은 100% 불필요한 쓰레기 특약에 돈을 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 돈 그냥 치킨 사 드세요. 정리하겠습니다. 1. 자부상 14급에 30만 원 주는가? 2. 6주 미만 사고 합의금 보장해 주는가? 3. 그래서 월 1만 원 이하인가? 이 세 가지 질문에 모두 yes라고 답할 수 없다면 당신의 운전자 보험은 당장 갈아타야 합니다. 저는 제 자신을 믿지 못합니다. 한순간의 실수로 제 인생과 가족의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막는데 한 달에 1만 원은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의 돈을 보험사의 배를 불리는데 쓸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본 당신도 그러하길 바랍니다.
가장 비싼 보험은 필요 없는 보장에 돈을 내는 보험이다.